12시에 온대.
12시에 와? 나 집에 가야지. <laughs> 가자.
개무섭노.
어디냐고.
여기? 여기 어딜까? 여기 어디지? 나 잘 모르겠어. 나 미아됐나봐. 빨리 나 찾으러 와. 나 무서워.
야, 아니, 준이야 지금 농구장이다.
농구장이 어디야? 나 무서워. 데리러 와.
진짜 씨발 어딘데?
욕하지 마.
닥쳐 집안에 팔린다.
여기 거기.
어디?
여기 거기. 버스.
버스 정류장.
버스 정류장.
준이야, 존나 재밌냐 지금 씨발.
범진아.
아, 나 이것도 가봐야겠다.
10분 만에 뛰어와. 개 씨발년아.
진짜 어디야 진짜. 진짜 어디야?
여기 자이 2차.
불토 갔나 보네.
잠깐만. 너 지금 벤치에 앉아있지? 어, 벤치에 앉아있지? 아니, 너 벤치에 앉아있잖아. 너 지금 누구하고 있지?
야, 아직 도착도 안 한 거야, 너?
다 친구야.
아, 너는 지금 나 때문에, 아? 포장이 어딘데?
내가 매운 게 너무 안 비싸는 거 아니야? 내가 못 먹는 거야.
근데 걔 은근 비싸더라. 야, 나 1,000원인 줄 알았는데 2,500원.